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부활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면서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그 부활의 능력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주님의 부활로 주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부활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기를 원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부활의 주님, 영원한 생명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 참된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 삶을 인도하셔서 이 땅 가운데서 어둠을 몰아내고 하늘의 생명을 흘려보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부활의 신앙으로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예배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께 예배드리며 거룩하신 주님께서 우리 가정에 임하시고 우리의 기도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증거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주님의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을 통해 빈 무덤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시던 날 슬픔과 절망의 눈물을 흘렸던 여인들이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여인들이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그 지나는 첫날, 첫 새벽, 그러니까 안식일 통금이 해제되는 가장 빠른 시간에 예수님의 무덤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상상할 수 없는 일이 그들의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고 있어야 될 병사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무덤이 닫혀져 있어야 되는데 그 무덤이 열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그들이 바라보면서 분명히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저 자리에 예수님의 시신을 눕혀놨는데 그 시신이 눕혀져 있던 곳이 빈 공간, 빈 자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 자리에 지금 그 여인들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시신을, 향수를 가지고 그 모든 장례 절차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왔는데 지금 시신이 없다면 여러분은 어떻겠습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공포와 여러 생각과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전혀 감잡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 여인들은 당황스러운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우셨던 곳은 빈 무덤이 되었고 천사가 부활의 소식을 그때 전합니다. 슬픔과 절망 중에 있던 여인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을 가지고 재빨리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전하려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뜻하는 이 빈 무덤이 가진 의미를 오늘 잠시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면서 우리가 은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이 빈 무덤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째는 말씀 성취의 의미가 있습니다. 천사가 여인들에게 이렇게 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다. 제자들과 공생의 삶을 사시면서 예수님은 계속적으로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죽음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이후 부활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죽음의 문제를 이길 것이다 라는 것을 지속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것을 그 당시에는 해석하거나 이해하거나 믿을 수 없었습니다. 성전이 삼 일 만에 지어진다는 것을 어떻게 그들이 알아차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그들이 어떻게 고백하면서 그것을 사실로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님을 따른다 하면서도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일부만을 선택하고 일부는, 아니 어떻게 보면 대부분은 놓치고 말았던 것이 제자들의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날 우리의 생활 속에서도 우리의 신앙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 속에서도 우리가 받고 싶은 것, 우리가 듣고 싶은 것, 우리가 취사 선택하면서 주의 말씀을 듣다 보면 정작 주님께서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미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서 제자들 앞에서 부활하실 것을 여러 차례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빈 무덤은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에 대한 증거이며 확실한 언약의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빈 무덤은 말씀의 성취이자 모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보여준 확실한 증거, 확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성경 말씀의 권위를 가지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대로 순종하고자 하면서도 우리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말씀을 취사 선택하기도 합니다. 더러는 목사를 통해서 또는 여러 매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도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마치 재단사인 양 가위를 들고 자르고 자르고 잘라서 우리가 편리하도록 받아들이는 면도 있습니다.
우리 다시금 이 빈 무덤 속에서 말씀의 성취, 내가 원하는 것이 또는 원하지 않는 것이 그렇게 해서 말씀으로서 능력을 발휘하는 게 아니라 이는 하나님이 그냥 말씀하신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의 약속으로 그대로 성취된다라는 그것을 믿고 우리가 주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는 그런 믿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소위 우리가 말하는 대로 허투루 말씀하시는 것이 없습니다. 말씀하신 것은 성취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의 부활도 우리들에게 이미 역사적으로 나타난 일이지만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 하셨으니 그분의 오심도 분명히 우리의 역사 속에 나타날 것임을 우리는 오늘도 믿고 의지하며 마라나타 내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이 빈 무덤이 주는 의미 속에서 두 번째, 생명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무덤은 죽음입니다. 무덤은 끝입니다. 무덤은 종결입니다. 모든 소망이 끊어진 곳이 어딥니까? 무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생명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인간이 무덤에 묻혀야 하는 운명, 모든 인간이 죽어야만 하는 그 죄의 문제의 결과를 곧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새로운 생명의 스타트 포인트, 새로운 생명의 시작이 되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활의 사건이 상당히 중요하고 우리 믿음의 기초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다시금 깨닫고 믿고 확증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께서 이루신 생명의 역사에 동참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그렇게 문을 여시면서 부활의 첫 번째 존재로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에게도 그 길이 열리고 놀라운 증거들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왜요? 생명의 역사를 우리 예수님께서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무덤은 그냥 종결되는 마지막 딱 인생의 끝이라고 나오지만 예수님은 그 빈 무덤을 통해서 당신들도 너희들도 여러분도 빈 무덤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다시 부활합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셋째, 이 빈 무덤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의미는 참된 평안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언제나 두려움과 불안이 찾아옵니다. 행복한 순간을 지나고 있는 듯 해도 언젠가 닥칠 불안, 어려움, 두려움 이런 걸로 사람 평안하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평안을 원하지만 세상에서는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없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인위적으로 만든 평안을 얻으려 합니다. 자신들이 좋아하는 것에 몰입하기도 하고 또는 전쟁의 문제에 개입해서 평화를 만들려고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힘에 의한 것 또는 어떤 물질에 의한 것 또는 권세에 의한 것들일 때가 참 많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것은 그 잠깐 잠깐의 것으로 유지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잠깐의 문제로 평안을 주시는 게 아닙니다. 영원한 것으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계시다는 사실, 이것이 더 놀랍고 멋진 증거가 되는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죽음의 권세는 인간이 늘, 늘 두려워하는 문제예요. 늘 절망 가운데 빠져가게 하는 문제예요. 근데 그 죽음의 문제를 다 지워버리는 겁니다. 죽음의 문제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어떤 것이 나와요? 빈 무덤을 통해서 우리가 새 생명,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가 옮겨졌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예수님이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자신이 얻고 그 얻은 걸 보여주시는 것. 그럼으로써 우리들에게 뭘 주십니까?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이제 예수님 안에서 어느 것도 우리를 위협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는, 그 빈 무덤 속에는 참된 평안이 있습니다. 왜요? 죽음의 권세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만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자 능력입니다. 사망의 권세는 더 이상 우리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를 강권적으로 붙드시고 진정한 평안을 주십니다. 부활의 소망과 생명이 우리 삶을 굳건하게 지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의 기대는 빈 무덤보다는 예수님의 시신이 있기를 바랬습니다. 참 놀랍죠? 여인들은 지금 가는 그 무덤을 향해 가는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의 기대는 예수님의 시신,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 위에 자신들이 준비한 향유를 붓는 거였어요. 장례를 잘 마무리하려고 했던 겁니다. 안식일 때문에 제대로 못 치른 장례식이 완전하게 완벽하게 잘 마무리되기를 위해서 그들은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대와 달리 빈 무덤이 부활의 첫 열매라는 걸 깨닫고 그들은 경이로운 사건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일들이 시작되는 빈 무덤, 영원한 생명이 시작하는 빈 무덤. 나는 기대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빈 무덤, 이 빈 무덤을 경험하면서 영원한 삶을 소망하시고 영생의 기쁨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약속을 허락하시고 부활의 증거, 부활의 첫 열매를 보여주신 주님의 놀라운 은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삶을 주관하사 우리가 땅의 것에 얽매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며 영원한 삶을 향하여 이곳에서 오로지 주의 말씀에만 순종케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죄를 짓거나 실족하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도우셔서 우리의 환경과 형편이 주님 앞에 더 헌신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결단하고 결심하며 주님께 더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라나는 세대들을 기억하사 저들의 인생이 주님 안에 쓰임받게 하시고 주와 동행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 위로가 필요한 이에게 위로하심을 주시옵고 절망과 어둠 속에 있는 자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환한 빛의 길이 인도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복주시며 함께하시는 그 귀한 증거들이 오늘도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교회 소식을 좀 알려드리면 이 시간대에 보통 설교가 끝나고 축도가 끝나면 유튜브에서 대부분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길게 광고 말씀은 드리지 않고 여러분들이 이미 아시고 또 주일날 광고가 되기 때문에 영상으로 기도 제목만 이렇게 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 또 사업장을 위하여, 또 우리 선교하는 일을 위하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귀한 은혜가 역사될 줄 믿습니다. 소망함으로 주님께 기도하고 날마다 헌신할 때 주님은 우리를 들어 써주시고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시고 주의 은혜로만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